안녕하십니까. 비행연구원 이강입니다. 자, 이번 과제는요. 그전에 그 VOR 오리엔테이션에 이어서 outbound, outbound, 그 다음에 inbound. 이게 뭔가, 이 용어가 뭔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bound는 뭡니까? Inbound. Inbound라는 것은 그냥 즉 어떤 그 공라든지 아니면 VOR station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자기가 정한 fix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Fix를 향해서 가는 거. Toward some place. Toward some place. 어느 위치로 향하는 거. 그러니까 뭡니까? 예를 들면 arrival이죠. Arrival. 같은 용어, 유사한 용어로 하면 arrival. 그렇죠. 공항에서 출발한다. 출발한다. 이것은 away from이죠. Away from. Away from. Away from it. Away from some place로부터 벗어나는, 가는 것, 출발하는 것. 그러니까 departure가 되죠. Departure 하고 같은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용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참 어떻게 보면 출항, 그죠? 출항 <laughs> 나가는 거잖아요. Outbound 얘기예요. 입항은 뭡니까? Inbound죠. Inbound. 입항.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항공기가 출항한다. 항공기가 입항한다. 물론 쓰시는 분도 있어요. 있는데 아, 그거 좀 그렇죠. <laughs> 흥박이 이렇게 많이 쓰는데 아, 항공기가 출항한다? 항공기가 입항한다? 뭐 이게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뭐 이제 글로벌 항공 지식을 지금 많이 학습하고 있는 과정에서는 그냥 외래어로 표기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외래어로 해서 inbound, outbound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오리엔테이션에서 VOR 오리엔테이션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때 magnetic heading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죠. Magnetic heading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 그러면 heading을 생각 안 하고 어떻게 항법을 합니까? 항법 할 잖아요. 그래서 항법을 할 수 없는데 이것과 이번에는 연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magnetic heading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예요. 같이 고려를 해서 inbound, outbound 이것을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VOR은 radial이니까 이 radial과 연관해서 똑같은 radial이 있습니다. 같은 radial이죠. 이 radial 250하고 07, 070는 같은 선상에 있잖아요. 같은 선상에 있는데 같은 선상에 있다 하더라도 항공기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inbound가 되고 어디가 있느냐에 따라서 outbound가 됩니다. 그렇죠? Heading은 똑같잖아요. Heading은 070고 이 항공기는 outbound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송신소로부터. 송신소로부터. 물론 공항도 될 수가 있어요. 공항으로부터 outbound 하는 거예요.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항공기는, 여기에 있는 항공기는 070 heading 070 공항을 station을 향해서 가고 있죠.
가고 있습니다. Inbound입니다. Inbound. 같은 radial에도 이렇게 됩니다. 뭐 여러분 어디든지 여러분들 다 이것을 뭐 이렇게, 그죠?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온 것은 inbound잖아. 이렇게 나가는 것은 outbound. 뭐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다 이렇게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러면 계기를 가지고 직접 한번 봅시다. 자, 이 계기는 이제 heading 070입니다. 070고 outbound 하에서 이 계기를 좀 한번 보셨죠, 전번에. 그럼 얼마입니까? 지금 우리 OBS는 070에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to from 지금 2가 있으니까 항공기는 여기 있는 거 맞죠? 맞죠? 정확히 여러분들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이제 heading은 070니까 지금 outbound이다. 아, 이건 outbound이다. Outbound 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람이 이렇게 쭉쭉 불어가지고 항공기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벗어났네요. 벗어날 수 있죠. 벗어날 수 있잖아요. 벗어났어요. 그럼 계기는 어떻게, 이 그 VOR 계기는 어떻게 지시할까요? VOR 계기는 이렇게 벗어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벗어나요. 왼쪽에 지금 내가 원한, 내가 가고자 하는 radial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항공기 위치, 여기가 항공기가 중앙에 항공기 위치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걸 그러면 이거는 사실 보이지 않는 거니까 계기를 보고 내가 보니까 계기가 왼쪽으로 이렇게 벗어나네. 그럼 내가 가야 될, 내가 원하는 지금 radial은 어디에 있다? 왼쪽에 있는 거예요. 왼쪽에. 그럼 내가 조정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쪽으로 들어가려면, 센터로 들어가려면. 그렇죠. 그냥 왼쪽으로 밀으면 돼요. 조종간을. 외전간을 저쪽으로 밀어가지고 수정을 하면 이렇게 비행기는 들어올 겁니다. 서서히 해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들어왔을 때 이거 다시 센터가 됩니다. 센터가 되는 거예요. 센터가. 이게 우리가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 이게 정상이죠. 여러분들 이걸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normal sensing이다. 정상 그냥 지시하는 거예요. 정상 감지 기능이에요. 그래서 outbounding 하고 있으니까 outbounding 때는 반드시 to from 지시기는 from을 지시한 상태에서 나가야 되는구나. Outbounding 할 때 만약에 이제 이것을 거꾸로 했을 때 outbounding 할 때 heading이 반대로 되어 있을 때는 reverse sensing이 됩니다. 반대로 지시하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로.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이것 같은 경우도 이건 지금 얼마입니까? 이 250죠. 250에 250니까 2니까 250니까 2니까 여기에 있죠. 항공기는. 맞죠? 오리엔테이션이요. 그러니까 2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비행기가 마찬가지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어요. 이렇게 왼쪽으로 벗어났어요. Needle은 어디로 벗어날까요? 예? Needle은 자, 이거는 뭡니까? Outbound인데 지금 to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Outbound일 때 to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럴 때 needle은요, 벗어난 방향, 같은 항공기가 간 방향으로 가요. 항공기가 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벗어나요. 어? 그럼 나는 이제 우리는 어떻게 배웠습니까? 아, 이거 수정을 할 때는 그 needle 쪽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라. 이렇게 교육을 받았잖아요. 오케이. 그러고서 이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벗어나니까 아, 내가 가고자 하는 radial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조종간을 오른쪽으로 더 밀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 needle이요, 더 계속 벗어납니다. 계속 벗어나. 계속 벗어나. 즉 항공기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 항공기 더 벗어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벗어나요. 더. 왜 그러지? 왜 그러지? <laughs> 이러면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예? 이거는 뭐가 됐다고요? 이걸 우리는 reverse sensing이다. Reverse sensing. 뭐냐면 역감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역감지를. 반대로 감지하고 있는 거예요. Outbounding 할 때 to, outbounding 할 때 to로 갔을 때 이것은 역감지입니다. 역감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막 헷갈리는 거죠. 와, 막 지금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반대로 막 돌아가니까 막 혼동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 reverse sensing이라는 것을 딱 알아차려야 됩니다. 아, 이럴 때는 빨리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OBS를 조정해서 다시 to from 지시를 from 상태에서 outbounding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지시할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야 항공기를 이게 VOR이 가장 취약점 중에 하나예요. Reverse sensing. Reverse sensing. 그런데 최근에 개발된 HSI 들어봤죠? 이 HSI는 이 단점을 극복을 한 거예요. 이 단점을 해결을 한 게 HSI. 나중에 한번 다룰 겁니다. 그래서 이 reverse sensing이 걸려 있으면은 반대로 하니까 잘못하면 특히 접근 단계에서 이렇게 했으면 상당히 혼동이 됐어요. 막 정신 업무가 정신이 없죠. 이렇게 되면. 왜냐면 이게 중앙으로 가는 건 똑같으니까 상관없어요. 중앙일 때는. 중앙일 때 가는 게 없는데 조금 벗어나니까 그냥 반대로 계속 벗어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알겠죠? 이제 reverse sensing이 무엇인지. 그러면 이거 다시 한번 같은 상황인데요. 자, 이거 똑같은 그 VOR 계기가 있어. 오른쪽. 오른쪽에 지금 heading 얼마입니까? 지금 우린 계기만 보고 판단하는 겁니까? Heading 얼마입니까? 0 0 3 0 0죠. 그죠? 그 다음에 OBS는 지금 얼마? OBS, 아, 30, radial, 30 radial에 돼 있고요. 이거 똑같은 계기인데 계기는 지시하는 방식이 좀 틀리죠. 계기에 따라 좀 틀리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to from 지시는 뭐 to를 지시하고 있으니까 항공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항공 위치 어디 있어요? 그리고 조금 벗어났죠? 벗어났어요. 오른쪽 지금 왼쪽으로 지금 이렇게 needle이 벗어나서 항공기 위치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들 그려보세요.
여기 있습니까? 여기 있으면 맞는 거예요. 정확하게 모든 게 다 여러분들 학습이 정확하게 된 거예요. 항공의 위치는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게 보이지 않지만 내가 가상으로 지금 머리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시각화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 어떻게 수정을 하겠습니까? 아, 그렇죠. needle 쪽으로 수정하면 돼요. Needle 쪽으로. Needle이 벗어난 방향으로 수정을 하면 들어옵니다. 이것은 normal sensing이죠. 그죠? Normal sensing이에요. 그래서 inbound 할 때는 뭐라고요? Inbound 할 때는 반드시 to로, to from 지시가 to로 지시해야 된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Outbound 이죠. 똑같은 건데 그대로 이제 passing을 한 거예요. 그대로 이제 송신소를 통과를 해서 지나간 상태잖아요. 그죠? Heading은 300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OBS는 3 radial, 300 radial입니다. 똑같은 상태에 그대로 벗어나 있죠. 지금 이렇게 벗어나 있어. 그러니까 요거는 아, from이구나. 말씀드렸죠. From 할 때는 어떻게? Outbound 할 때는 from을 해야 이게 정상적인 기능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normal sensing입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해야 정상적으로 지시를 합니다. 이제 이 두 가지 상황을 다 놓고 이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앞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상황을 똑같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할 때는 이것은 그래서 inbound 할 때는 결론적으로 to, inbound 할 때는 to, 결론을 지금 내리는 겁니다. Inbound 할 때는 to로만, to from 지시는 to를 지시해야 된다. 한 상태에서 inbound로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점점점 가서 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를 지나겠죠. 송신소. 송신소를 지나면서 to에서 from으로 바뀝니다. 아, 이것이 어느 순간 from, 저 to에서 from으로 쭉 바뀌어요. 딱딱 바뀌면은 나는 공중에 떠 있어도 아, 지금 송신소를 통과했구나. 그러면서 이제 from을 지시해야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대로 지시하는 겁니다. 그대로. 그대로 지시하잖아요. 그대로 지금. 그대로 지시한 상태에서 그냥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magnetic heading은 그대로 30로 그대로 지금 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이것이 정상적으로 여기에 딱 돌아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다 to가 여기 센터가 되겠죠. 센터. 그죠? 센터. 센터, 센터 상태에서 이렇게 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outbound 할 때는 반드시 to from 지시기는 from이 돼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제 몇 번 이제 계속 이제 훈련을 하다 보면 뭐 어느 정도 숙달이 되는데 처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잘못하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헷갈리면 혼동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은 뭐 이제 상당히 당황을 하는 그런 사례가 발생할 수 있는데, 아, inbound 할 때는 inbound는 to, outbound 할 때는 그렇죠. From. Outbound 할 때는 from 해놓고 가야 정상적인 기능을 하더라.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럼 이제 앞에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heading과 연관해서 inbound, outbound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이제 어느 정도. 그리고 실제 이제 여러분들이 instrument rating 뭡니까? 계기 한정이죠. 계기 한정. 계기 한정에서 이렇게 한정을 받기 위해서는 VOR, tracking, 그 다음에 interception, 그 다음에 holding 이 세 가지가요. 필수예요. 필수. 이걸 다 훈련을 합니다. 실제 실기 비행을 할 때 물론 이론적으로 다 알아야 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실제 공중에 올라가서요. tracking 하는 절차, intercept 하는 절차 보여줘야 되고 holding 하는 절차를 여러분들이 다 보여줘야만이 instrument rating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시간이 되면 이거 뭐 tracking이라든 intercept <laughs> 이거 holding 굉장히 이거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한번 선정을 해서 아, tracking이 이런 거다. 그 다음에 interception이 이런 거다라는 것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책을 한번 좀 보시고 같이 좀 더 연구를 하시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아, tracking, interception, holding, 그 다음에 오리엔테이션, inbound, outbound 이거에 대해서 계기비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상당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죠? 네. 비행연구원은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